전번 시간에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부터 삼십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구원의 순서, 말하자면 어, 하나님이 미리 아시고, 미리 아시고 창세전에, 그리고 미리 정하시고 예정, 예지, 예정, 그리고 때가 되매 우리를 교회로 부르셨다. 그것이 소명이라고 합니다. 이게 말하자면 태어나지는 믿음입니다. 이게 하나님이 예지하시고 예정하시고 우리를 교회로 부르셨다 이거예요. 아, 누, 누구를?
네.
하나님의 자녀를. 그리고 이제, 이제 구원이 시작되는 거예요. 이제 자, 이 칭의란 게 뭐냐면 우리의 신앙 고백입니다. 주여, 제가 하나님을 믿습니다. 이제 신앙 고백 시작되는 거예요. 그죠? 여기서부터는 이제 노력하는 믿음, 우리의 노력하는 믿음이 이제 시작되는 거예요. 노력하는 믿음. 네. 자, 그러면 이 칭의, 우리를 의롭다 하셨다.
네.
어, 내가 하나님을 예수로 주를 시인함으로 말미암아 내가 의롭게 되었습니다. 의롭게 된다는 건 뭐냐면 천국 백성 되었다 이 뜻입니다. 와, 천국 백성 되었다.
아멘.
자, 이제 그러면 우리가 눈에 보이지는 않죠. 이 천국이 눈에 보입니까? 안 보입니다. 우리가 죽어서 가는 천국은 그게 우리 소망이에요. 우리 소망이라고요. 소망.
아멘.
그 로마서 팔 장 이십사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그렇죠? 눈에 보이는 게 무슨 소망이겠어요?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소망이잖아요. 그 소망이 무엇이냐?
아멘.
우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몸이 부활되고 우리 모든 영혼이 완벽하게 새롭게 하나님이 태초에 예정하신 대로 정말 완전한 인간이 되는 그날, 그것이 바로 우리의 영화입니다. 영화롭게 되는 날입니다. 저 천국, 영원한 나라가 지금 예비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 소망이죠. 소망.
아멘.
눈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누가 보는 것을 바라리요. 보지 못하는 소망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자, 이제 이게 어, 칭의와 영화 사이에 이건 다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이 다섯 가지는 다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예정이라고 그랬습니다. 자, 여기에 우리의 자유의지가 들어갑니다. 우리 의지가 나오는 거예요. 우리 노력하는 믿음이 나옵니다. 그게 뭐냐? 바로 성화의 과정과 견인이라는 거죠. 저번 시간에 우리 삶은 성화의 과정이라 보시면 됩니다. 예. 견인이라는 것은 우리를 굳게 하신다.
아멘.
하나님이 결코 나를 포기하지 않으신다. 이 뜻입니다. 플러스 인이라는 건 뭐냐? 인내 인자예요. 하나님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우리도 인내로 참고 견딘다. 이것이 견인이에요. 그죠? 이 성화와 견인, 이것이 칭의와 영화 사이에 있는 겁니다. 이것이 뭡니까? 우리 인생이에요. <laughs> 인생이죠.
아멘.
지금 이 땅에는 우리 눈에 보이진 않지만 하나님의 통치가 지금 시행되고 있습니다.
보세요. 지금 오늘 제목이 어, 저번 시간에 우리 책임과 인내 여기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렸지만 오늘은 지금 보이지 않게 시행되고 있는 하나님의 통치. 아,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얼마나 귀한, 우리가 지금 천국 백성으로서 이미 갈 천국을 미리, 뭐라 그래야 되나? 예, 영화에 보면 예고편이죠. 그걸 우리가 체험하고 있는 거예요. 물론 어, 이 땅에는 탄식 있고 한, 한숨이 있고 눈물이 있습니다. 탄식과 한숨과 눈물은 주 안에서 흘리는 탄식, 한숨 이 어찌할꼬 하는 그 한숨은 참으로 귀한 거예요. 그 앞에 보시면 마태복음 오 장 일 절에 나옵니다. 오 장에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바로 그러한 사람이 천국 시민 되었다는 확실한 보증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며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는 아버지. 제가 이 소망 가운데 있지만 이 땅에서 제 꼬라지를 보니까 이게 무슨, 이게 웬일입니까 하는 그 애통해하는 것. 그래서 하나님, 참으로 하나님의 천국 말씀을 제게 깊이 심어주셔서 이 땅에서 겪어보지 못했던 진실한 주 안에 있는 의와 희락과 평강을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는 그 기도를 드릴 수 있는 자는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입니다. 천국이 예비되어 있습니다.